안녕하세요 여러분, 코너입니다. 이번엔 도쿄 션샤인시티 토이저러스에서 사온 두 번째 아이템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짜잔! 제가 처음 본 너프 과녁이에요. 일본에 이렇게 과녁을 팔아요 그냥. 그래서 신기해가지고 한번 사왔습니다. Strike Out Target이라고 하네요. 뭔 말인지 써져 있는 걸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그냥 바로 뜯겠습니다. 아, 스티커를 제가 붙여야 돼요. 우와, 이거 스티커 잘못 붙이면 그냥 망하는 거네? 아, 여기 보면 이렇게 홈이 있어요. 이 홈에다가 이걸 맞춰서 끼우면 이렇게 세워져요. 그럼 여기에 이거를 꾹 누르면 이렇게 탁 소리가 나면서 껴집니다.
그렇게 하는 거 맞아요?
또
쓰러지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위에서?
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?
쓰러뜨려야지 위에서.
이상하게 끼우고 있었어. 아, 어쩐지 너무 탁 소리가 크더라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나 뭐 했냐? 이거는 위로 끼는 겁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끼우는 거네요. 이거 근데 되게 뻑뻑하다. 총 파워가 세지 않으면 안 넘어갈 것 같아. 아니면 진짜 정확하게 맞아야 될 것 같아. 아, 여러분 다 꼈습니다. 그러면 저는 위에서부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로 할게요.
형 그거 이쪽 면에 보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.
음.
뒤로 한번 껴봐요. 뒤로 다시 훨씬 잘 되나.
이게 이렇게 왔어야 되네. 아, 다시 한번 얼른 다시 빼겠습니다. 이래서 설명서를 읽어야 됩니다, 여러분. 여러분 오늘 리뷰 좀 힘드네요. 그리고 일 번이 여기. 그리고 이 번부터는 스티커를 먼저 붙이고 끼도록 하겠습니다. 스티커 이상하게 붙이면 어떡하지? 아니 근데 이 스티커가 이거랑 크기가 달라요. 스티커 작아. 잠깐 집중을 해서 얼른 이쁘게 붙일게요. 스티커를 다 붙였어요. 얼른 끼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엄청 잘 껴지네. 아까는 엄청 안 껴지더니. 자, 규진아, 손으로 한번 던져봐.
Five, four,
여러 개 줘요 그냥 차라리.
여러분,
three, two, one.
손으로 던지는 거예요 지금.
아 형
응?
나중에 던질게요. 아 내가 봐, 보고 있어야 되는데 <laughs> 죄송해요.
설마 전부 다?
여러분, 저는 너프 과녁이랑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아니 너무 스티커 이쁘게 붙이고 열중한 나머지 위아래를 안 봤어요 제가. 아니 이게 안 떼어져 심지어. 아 어떡해. 예쁘죠?
일, 오, 팔 모르고 오, 구, 칠, 팔, 구.